गोली खत्म हो गया। आ आ गोली सीधे उचु।
아, 저거 핫해.
야, 이거 저거 이거 핫해 광고에 나오는 그거 아니야?
아, फुलाइदिन्छु म। आऊ पहिला हेर्नु त्यहाँ, पहिला हिँड्नु, पहिला हिँड्नु न।
बाबु हुँदैन रे।
म फुलाइदिन्छु यो समात्नु त, म फुलाइदिन्छु।
아우, 저거. 어, 저거 왜 어딜 가나 있어?
야속하다, 야속해 정말.
아니 그리고 또 약간 무섭게 이렇게 서 있어요. 딱 이러면서.
그치. 그치. 어, 돼?
됐더라고요.
그래, 그렇게 서 있지. 그렇지. 아까 엉성했어. 그래, 그래.
아까 턱을 들어가지고.
가요. 가요. 아, 액션이에요. 액션이에요. 아, 저 누나가, 저 누나가 세게 했을 리가 없는데. 아, 기쁨의 표현인가요? 어떤 뭐, 뭐, 뭐 어떤 심리 상태예요 지금?
아, 저거는 어필하는 거죠.
어필하는 거예요?
닿다.
어.
아프다. 내리지 마라.
어.
닿다고. 백이십 넘었어. 이런 느낌이죠. 예.
그 어필하는 거구만.
아, 진짜 웃겼어.
앞에 볼까?
된다 그랬어.
어, 된다니까.
어, 표정 봐.
오, 운주. 운주.
아, 탄다, 탄다. 어, 탄다.
어, 귀여워.
달려가.
쏘임.
झर्ने त हो नि ल। पानीको छाला पनि तिमीलाई पहिला पर्दैन नि।
छजना छजना
छजना ए चारैजना यसो चन्जिल नि सा। कसो कसो छ बिचारेको।
아니 한번 타보니까 더 이게 이제, 이제
그럴 수도 있어요. 오히려 저는 형수가 더 무서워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반대이더라고요.
음.
갑자기 그것도 하나 타고 오니까 이게 계속 올라가니까 그 무서운 게 있잖아요. 와, 이거 어디까지 가지? 막 이런 느낌이.
공포를 알게 되신 거야.
예.
어.
계속 칭얼칭얼대면서 올라가고 계셔.
아, 높구나.
진짜 높았어요.
아, 진짜 높아요, 근데.
와, 하나 뿌라 건드소사. 와, 하나 뿌라 건드소사. 와, 하나 뿌라 건드소사. 와. 또 또 하나. 오. 와. 아, 아, 쏘리, 쏘리, 빨리. 와.
어깨가 왜 갑자기 아픈 거야?
그럼 월드컵 응원할 때 아팠어야지. 그때가 제일 아프지 이렇게
이러는데.
어, 진심이셔 지금.
진짜 이렇게 가더라고. 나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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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laughs> 어,
मुटु मुखु
खै वेला मार्यो नि यो मारेर हुन्छ मारेर त।
आऊ बाबु।
भयो भयो भाग्नु पर्दैन।
몸무게 걸린 거예요?
네, 저게 가벼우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다 튕겨나갈 수도 있어요.
아, 튕겨나가서.
그래서 이가 얘가 너무 조금 해갖고 계속 이게 물어보더라고요. 계속 그러니까 이게 안 될 것 같은데 막 계속 와서
사십 킬로그램가 안 넘어요?
안 넘었더라고요.
아.
아,
भयो भयो भाग्नु पर्दैन छोरा।
갑자기 한국인이야.
갑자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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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야.
뭐요? 뭐 하는 거요?
아니요 아니요.
아 진짜.
엘리자.
나를 말해.
아우나.
니가 양고사 주라요. 와주라 이거.
प्याराग्लाइडिङ त गरिसकेको मान्छेहरूले
हार्ट अट्याक यारमा या।
म
뭐 번는 징을라 양고.
또 다시 여길로.
키 겨우 통과했더니 몸무게.
어, 다 재밌었어요.
아, 또 뒤로 가요. 아버지 또 뒤로 가요. <laughs>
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 가파른 이 길을.
그냥 하얘졌어요, 하얘졌어요.
아이고 세상에. 아파 아파. 아우 아우 아우.
오, 얼마나 타보고 싶었으면 정말.
감사합니다.
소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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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소엔, त्यहाँ गएर खेल्ने आऊ।
키 안 재는 놀이기구는 이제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We are, we are, we are this baby. We are, we are, we are this.
아, 이번엔 탈 수 있다.
놀자.
어.
우리 서요.
금토일 또 월요일 같이 사는 내게 상 줄 거야. Alright, 올해도 스케줄 꽉 차고 길 가면 다 알아보고.
울고 있는 거야?
또 제한당한 거 아니야? 키 같은 것도?
아, 또?
또 걸렸어요?
아, 또.